내일부터 수도권에서 5명 이상 모임과 행사가 금지됩니다.
당장 이번 주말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들은 비상에 걸렸습니다.
전국이 비상입니다. 일선 학교에서는 졸업식 행사를 취소하고 대학가에서는 중국인 유학생 대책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학교가 하는 가운데 가뜩이나 취업 어려운 요즘 기업들이 일방적으로 채용을 연기하고 지자체들은 지역.
날 지키시는 주 영원히 변치 않는 내 참 소망.
우리 함께 선포하며 시작하신 모든 일 끝까지 이루시는 주의 사랑 날 지키시는 주 영원히 변치 않는 내 참 소망
대해서 지혜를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온누리교회 대학 청년 지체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극심한 사회적 혼란 속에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1월 4일부터 15일까지 두 주간 청년부 주최로 신년 부흥 집회를 함께 가지고자 합니다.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세상 속의 젊은이들의 또 도전을 받으며 우리 대학 청년 지체들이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의 소망의 발걸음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 안에 담겨진 이 소망을 깊이 깨닫고 체험하는 자리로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